우와. 갓 지은 햅쌀 같다 진짜.
음.
오. 오. 이거를 먹기 위해 1년을 기다렸구나. 짠. 여기는 경기도 화성시 궁평항. 경기도엔 아파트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다도 있고 항구도 있고 회센터도 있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우와.
편하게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예? 꽤 넓었고 A동, B동이 있었는데 좀 조용한 A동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이야. 딸부자집. 이름이 정겨웠던 딸부잣집에서 구입하기로 했습니다.
이야, 예.
우와, 저도 맞네? 얘 전복채 아니에요? 이야,
전복치 먹어야 되나?
오랜만에 보네.
어.
얘 몸값이 비싸.
어.
아유,
전복치 지금 어떻게 해요? 8만 원? 오, 진짜 비싸네.
키로당. <laughs> 돌도다리.
근데 도다리는 좀 더 있어야 되지 않나?
이게 돌도다리. 이게 돌도다리예요.
와, 엄청 크다.
우와. 자연산이에요?
예.
지금은 뭐가 좋아요, 사장님?
도다리 철이고요.
네.
쭈꾸미 있고.
쭈꾸미.
예, 쭈꾸미.
쭈꾸미,
이야.
지금 철이 쭈꾸미 철.
쭈꾸미 먹을까?
이야. 어떻게 해요?
예, 쭈꾸미는 45,000원 키로에.
키로에 45,000원?
아,
예.
아, 이게 고정이에요? 시세에 따라.
아니요. 매일매일 들어오는 가격이 틀려요.
어,
입찰 가격이 10시에 입찰을 보는데 날마다 틀려요.
그럼 45,000원이면 요즘 시세로 따지면
음,
기준이에요. 기준.
비쌀 때는 얼마까지 나가요?
5만 원 넘어요.
5만 원 넘고,
어,
예.
쌀 때는,
네, 쌀 때는 4만 원에서 4만 5천 원이 제일 싼 거.
음.
아, 우오. <laughs> 예. 다 이게 알이 찼나요? 얘들 다?
알이 지금서부터 시작이에요.
지금부터 시작?
예.
오.
다 차지는 않았고, 요런 거는 알이 있잖아요. 허옇잖아.
아, 척 보면 아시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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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알이 보이죠? 하얗게.
아, 밖에서도. 이야. 그렇구나. 예. 한 대략 몇 마리나 나와, 1kg면?
1, 2kg면 한 12마리?
오. 쭈꾸미 1kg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딸이 몇 분이시길래 딸 부자예요?
딸 넷에 아들 하나.
오, <laughs>
<laughs> 예.
이름 붙일만 하시네요, 지금. 응.
딸 넷에 아들 하나. 예, 알 들었어요.
아, 와, 오, 탱탱하네. 예, 예.
생생. 네, 탱탱.
자, 아하.
지금 철이에요.
네.
요거 1kg 좀 넘는데 이렇게 계산.
오, 1kg 200이네.
예, 예, 예.
어이구. 오? 뭐,
한 번 주면 정이 없대요.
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카드 되죠?
<laughs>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초장집, 양념집으로 출발. 자리값은 8세 이상 인당 3,000원. 양념코너 9호점. 네 군데를 쓸 만큼 큰 초장집이었습니다. 샤브샤브, 구이, 무침, 볶음 등 만들어주는 비용 10,000원 정도만 내면 됩니다. 특이하게 반찬은 횟집에서 갖다 줍니다. 여기서 주는 건 쌈장, 간장, 초장, 네.
드세요. 네.
마늘, 고추, 상추가 전부입니다. 반찬 중에 좋았던 건 간장의 무침, 해초 국수였습니다. 샤브샤브 육수 나왔습니다. 짠. 야.
응.
<laughs> 씻었더니 얘가 쭉.
응. 힘이 없어져 버렸어.
와, 끓는다.
응.
넣어주세요. 오, 머리부터 오래 익혀야 되니까.
응.
아싸. 유. 오, 뜨거우니까 움직인다, 얘가. 오.
응.
아이, 뜨거. 오. 이게 한 번에 다 넣어야 되나요? 어떻게 아, 그만 넣어, 그만.
아니요, 아니요. 조금씩 조금씩.
응.
음.
저거 오래 끓으면 질겨가지고
응.
음.
와, 그렇구나.
먹으면서 예.
음. <laughs>
쭈꾸미 꽃이 피었습니다.
오래 끓으면 질겨가지고
지금 잘라서 먹어.
지금 드시면
오이?
지금이 제일 연하고 맛있대. 지금 먹어야 돼.
아이고. 어째 지금 머리만 착 자르니까.
어. <laughs>
아, 안쓰럽기도 하고. 아, 대장님 나오셨어, 대장님. 이야. 안녕. 이따 봐요. 우와.
지금 드세요.
어? 지금 바로 뭐?
어, 지금 먹어야지 연해서 맛있지. 짠.
짠.
아, 시원하다. 자, 얘도 쭈짠이네, 쭈꾸미. 짠. 연할 때 한번.
야들야들 보들보들 맛 표현 필요 없이 다 아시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음.
대가리를 잘못 잘라 육수가 먹물국물이 됐는데요. 시커먼 게 보약 같았고요.
오케이.
그 맛 또한 보약이었습니다.
아우, 좋다. 슝. 디리디.
짠.
짠. 이야. 둘. 아직 이제 시작이라 알 찬 게 있고 안 찬 게 있고.
음.
그래도 맛있겠는데?
<laughs> 짠.
짠. <laughs>
드디어 대가리 쌀밥 타임. 맨들맨들 알 쌀밥이 꽉 찼습니다. 이렇게 빵빵하게 차올랐을 때 잘라야 맛난답니다. 살살살 껍데기 벗겼더니 이렇게 됐고요. 잘랐더니 와우! 봄엔 쌀밥 먹으러 바다로 가야 됩니다.
이야. 갓 지은 햅쌀 같다 진짜.
음.
오.
한 마리 더. 12마리 중 4마리가 쌀밥 들어있었습니다.
오.
한 달 뒤 한번 찾아오세요. 4월 달에. 그러면 쌀밥이 꾸악 차고 넘친답니다.
지대로 들었네. 이야. 이거를 먹기 위해 1년을 기다렸구나. 쭈꾸미가 제대로 왔어요. 자,
마무리 칼국수.
오, 마무리 칼국수.
자가제면 할머니 손칼국수집에서 가져온 진짜 맛있는 칼국수.
아, 진짜 좋다.
경기도지만 경기도 같지 않았던 화성의 궁평항. 대중교통 이용했더니 완전 빡셨고요. 서울에서 3번 갈아타 3시간 만에 왔습니다. 왕복 6시간. 맛있게 잘 먹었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